641번 문제입니다.
날마다 한국어 학원에 가요?
1번. 아니요. 다음 달에 한국에 가요. 2번. 아니요. 날마다 한국말을 공부해요. 3번. 아니요. 오후 2시부터 4시까지예요. 4번. 아니요. 토요일에만 수업이 있어요. 642번 문제입니다.
지수 씨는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하세요?
1번. 일이 많아서 늦게 끝나요. 2번. 아침 9시까지 출근해야 해요. 3번. 아침에는 빵을 먹고 출근해요. 4번. 인터넷으로 물건 파는 일을 해요. 643번 문제입니다.
이 기계를 써본 적이 있어요?
1번. 아니요. 매운 음식을 못 먹어요. 2번. 아니요. 한국말을 쓸 수 없어요. 3번. 아니요. 외국 여행을 간 적이 없어요. 4번. 아니요. 그 기계는 써본 적이 없어요. 644번 문제입니다.
이 회사에 오기 전에 어디에서 일했어요?
1번. 아침 7시에 일어나요. 2번. 자동차 공장에서 일했어요. 3번. 서울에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4번. 회사에 오기 전에 아침을 먹었어요. 645번 문제입니다. 한국에 가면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1번. 내년에 한국에 갈 거예요. 2번. 비행기를 타고 갈 거예요.
3번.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싶어요. 4번. 자동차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646번 문제입니다. 이 컴퓨터를 고칠 수 있어요?
1번. 아니요. 고칠 수 없어요. 2번. 아니요. 컴퓨터가 없어요. 3번. 아니요. 책상 위에 있어요. 4번. 아니요. 제 컴퓨터가 아니에요.
647번 문제입니다.
한국말을 잘해요?
1번. 아니요. 잘 못해요. 2번. 아니요. 잘 알아요. 3번. 아니요. 갈 수 없어요. 4번. 아니요. 자주 안 가요. 648번 문제입니다. 일이 끝났는데 불을 꺼도 돼요?
1번. 네. 불을 끄면 안 돼요. 2번. 네. 일이 아주 어려워요. 3번. 네. 일이 끝났으면 끄세요. 4번. 네. 불이 나면 전화하세요.
649번 문제입니다. 지게차를 운전할 줄 아세요?
1번. 네. 길이 복잡해요. 2번. 네. 운전할 수 없어요. 3번. 네. 운전할 줄 알아요. 4번. 네. 버스 번호를 알아요.
650번 문제입니다. 이 물을 마셔도 돼요?
1번. 네. 마셔도 돼요. 2번. 네. 마시지 마세요. 3번. 네. 마시면 안 돼요. 4번. 네. 마실 줄 알아요.
651번 문제입니다.
여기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1번. 아니요, 없어요. 2번. 아니요, 안 돼요. 3번. 아니요, 피우세요. 4번. 아니요, 피워도 돼요. 652번 문제입니다. 이 회사에서 일하기 전에 무엇을 했어요?
1번. 영어를 잘할 수 있어요. 2번. 이 회사에서 일을 해요. 3번. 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쳤어요. 4번. 회사에서 일하기가 힘들어요.
653번 문제입니다.
제가 컴퓨터를 가르쳐 드릴까요?
1번. 네, 배워보세요. 2번. 네, 가르쳐 주세요. 3번. 네, 지금 사주세요. 4번. 네, 제가 써드릴게요. 654번 문제입니다.
어떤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1번. 작은 무역회사에 다녀요. 2번. 버스를 타고 출퇴근을 해요. 3번. 주말에는 일하지 않고 쉬어요. 4번. 월급이 많은 회사에서 일하고 싶어요. 655번 문제입니다.
누가 한국말을 가르쳐요?
1번. 한국말을 배웠어요. 2번. 김 선생님이 가르쳐요. 3번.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4번. 날마다 1시간 공부해요. 656번 문제입니다.
불이 나면 어떻게 해요?
1번. 빨리 찬물을 드세요. 2번. 빨리 소화기를 사세요. 3번. 빨리 병원으로 가세요. 4번. 빨리 소방서로 전화하세요.
657번 문제입니다.
문을 열어도 될까요?
1번. 아니요. 마시면 안 돼요. 2번. 아니요. 문을 열지 마세요. 3번. 아니요. 그쪽으로 가지 마세요. 4번. 아니요. 오늘은 만날 수 없어요. 658번 문제입니다.
이 공구를 사용해도 돼요?
1번. 네, 사용해도 돼요. 2번. 네, 공구가 많아요. 3번. 네, 공구가 없어요. 4번. 네, 그 공구는 비싸요. 659번 문제입니다. 한국 신문을 읽을 수 있어요?
1번. 아니요, 못 읽어요. 2번. 아니요, 읽지 마세요. 3번. 아니요, 읽지 맙시다. 4번. 아니요, 매일 읽어요.
660번 문제입니다.
한국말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1번. 네, 한국말이 어려워요. 2번. 네, 작년 겨울에 왔어요. 3번. 네, 한국에 일하러 왔어요. 4번. 네, 쉬운 말은 할 수 있어요.